히브리서 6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아멘. 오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이들은 신앙이 어린아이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라고 말씀하는데 그게 나빠서가 아닙니다. 그것만을 계속 붙들고 있으면서 더 깊고 성숙한 신앙과 영적 지식으로 나아가려고 하지 않는 게으른 성도들에게 더 성숙하고 깊은 데로 나아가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유하자면 멋진 배를 만들어 놓고 파도가 무서워서 항해할 생각을 안 하고 항구에 묶어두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찬송가에 그런 가사가 있지 않습니까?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마음껏 저어가라. 우리의 신앙은 초보를 버리고 완전한 대로 더 깊은 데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영적인 어린아이에서 벗어나 장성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심지어 아예 배교하고 타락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선물을 경멸했고 하나님의 아들을 거부했으며 하나님의 축복을 잃어버렸습니다. 세례를 받고 성찬에 참여하며 말씀의 깨달음을 경험했다고 해서 반드시 구원받은 것은 아닙니다. 영적인 체험이 얼마나 신비롭고 강렬했는지, 회심한 때가 정확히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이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참된지, 그리고 그 믿음으로 선한 열매가 맺어지는지, 계속해서 믿음으로 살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전에 믿음은 한순간만이 아니요 평생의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지만 또한 살아가면서 계속 믿음으로 구원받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하지요. 그러므로 고린도후서 13장 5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믿음 안에 있는가 우리 자신을 시험하고 우리 자신을 확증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좋은 열매를 맺어가도록 우리의 마음밭을 기경하여 좋은 땅으로 지켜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계속 믿음 안에 머물러야 하는 것이고 우리의 모든 삶에서 계속 믿음을 사용해야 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더욱 깊어지고 성숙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비를 계속해서 흡수하여서 가시와 엉겅퀴를 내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합당한 열매를 내는 자들이 되십시다. 오늘 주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이 초보적인 신앙, 영적인 어린아이에 머물러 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성숙한 신앙, 장성한 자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계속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받을 때마다 순종의 믿음을 계속 사용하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의 믿음의 항해를 붙드시고 인도하사 두려움을 떨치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은혜의 바다로 마음껏 저어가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의 마음밭을 기경하여 주사 길가나 돌밭, 가시덤불이 아니라 좋은 땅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열매, 합당한 열매를 많이 맺어드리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과 하루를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순간순간마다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죄의 자리에 가지 않게 하시고 모든 관계와 삶 속에서 우리 하는 일 속에서 성령의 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영육을 건강하고 안전하게 하시며 아픈 지체들이 많사오니 치료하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의 수고하는 모든 것이 우리에게 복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대신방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진행되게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며 가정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믿음으로 받고 올 한 해 믿음으로 살아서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항상 우리 앞서 일하시고 준비하시는 하나님, 은혜 베풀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